오늘 본문은 한번 저 제목을 한번 같이 합독해 볼까요? 새해 무슨 힘으로 살 것인가? 여러분 원래 마태복음에도 여러분 마태복음 27장까지 있는데 17장에 있고 마가복음은 16장에 있는데 9장에 있습니다. 그거 무슨 뜻이냐? 28장에 17장이면 절반이 넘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한번 먼저 우리가 알고 지나갈 것은 왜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이때 갔을까? 한번 그걸 생각해 봤어요. 뭐냐면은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항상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갑니다. 아마 12제자 중에 이들 제자에게만 그 비밀을 가르쳐주면 나머지 제자들에게도 전수될 것으로 생각해서 데려왔을 거예요. 근데 마태복음은 이런 겁니다. 이제 육적으로 보이는 신앙, 보여서 기적이 일어나는 신앙은 끝이야. 거기에 매여 있으면 영적 나라, 지금 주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그 나라를 못 간다는 거지. 그래서 마가복음 9장에는 똑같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엿새 후에, 엿새 후에. 사실은 지금 우리가 함께 기도했지만 우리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사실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겠죠. 어떤 상태든지 안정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 엿새 후에란 무슨 말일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후에 엿새 후. 그 위에 보면은 마가복음 8장 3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요 말을 하고 나서 베드로와 야고보를 데리고 올라간 거예요. 요것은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보는 건 무엇을 가리킬까? 자기를 부인할 때만이, 부인한 자만이 무엇을 볼 수 있다? 천국을 보는 거예요. 그 천국은 이런 육의 눈에 안 보이는 거야. 그전엔 지금까지 예수님이 기적한 거 다 봤어요, 안 봤어?
봤어요.
크게 아니라는 거지. 오직하면 마태복음 12장 39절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표적을 보여주옵소서. 표적은 있는데 무슨 표적이 있다?
요나의
예배 끝났어요. 가셔야 돼 이제. 요나의 표적. 왜 예수님은 표적은 있는데 요나만 이야기할까? 참 이게 너무 비밀이야. 그런데 표적을 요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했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 보여주면 우리가 당신을 따르겠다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 육신의 눈에 보이는 걸 원하면 악하다는 거야. 그리고 그 끝에 가면 뭐가 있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와서 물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물 없는 곳을 찾지 못하고 다시 그 사람에게 가보니까 어떻게 되었더라?
일곱 귀신.
소제되고 술이 되었더라. 성경이 왜 이렇게 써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에게 뭐가 들어가? 귀신도 보통 귀신이야?
일곱 귀신.
일곱 귀신이 들어가. 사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일곱 귀신 들어갔어. 그거는 하나님이신 예수님만 거의 쫓을 수가 있어요. 쫓아내고 나니까 무덤가에 가장 먼저 온 사람이 누구야? 막달라 마리아야. 참 놀랍죠? 그래서 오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하고 나서 엿새 후에 이제 이걸 갖다가 마태복음 변화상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엿새 후로 오늘은 제자들 중에 왜 세 명만 데려갔을까? 왜 데려갔는지 기록 안 해놨어요. 항상 그 세 명을 데리고 가요. 제자들 대표에 세 명을 데려갔지만 이 세 명만 데리고 가도 12사도가 가는 길은 이들로 인해서 잘 될 것으로 생각한 줄로 생각하고 되고, 나중에 다른 제자들 충분히 예수님이 보여준 그 나라는 사람이 사람의 손으로 빨래를 이렇게 희게 할 수 없더라. 그 뜻이 뭘까요? 그 나라에는 죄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백보좌 심판이 있는 거야. 여러분, 백보좌 심판이 뭐야? 예수님 앞에 딱 서면 내 죄가 있으면 백보좌 앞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못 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성경은 여러 군데 이 셋을 데리고 예수님이 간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을 할 필요가 있는데, 왜 산에 올라가셨을까? 왜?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사실은 이 본문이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을 보면 변화된 상태가 어떻게 변화됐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따라서 예수님이 기도할 때
예수님이 기도할 때
변화되더라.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보니까 하얀 거야. 사람으로 힘으로는 하얗게 할 수 없는 그 광경을 보고 베드로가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하나는 주님을 위해 여기 있으면 좋겠다 했어요, 안 했어? 근데 여기서 또 모세가 왜 등장하지? 여러분, 남가좌동에 있을 때 제가 비유 드렸잖아요. 그 앞에 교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전 집사했었어요. 청년들이 목사님 설교하는데 목사님 모세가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구원입니까? 이 질문을 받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 사모님이 찾아왔어요. 김양수 전사님을. 그 논리적으로 따지잖아, 학생들이. 그 당시가 87년도인가 88년도인데 우리도 교회 가려고 있는 중이야. 막 준비해가 나가는데 그래서 생각난 게 제가 요 본문이 생각났어요. 막 서서 이제 뭐 우리 교회 가려고 하는데 아니 마태복음 17장에 변화산에 모세와 엘리야가 하늘에 나타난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뛰어가서 잘 마쳤다는 그 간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영적 세계 논리, 지금부터는 보이는 세계는 아니다. 보이는 세계 아니라는 걸 뒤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네가 자꾸 육으로 보려고 하는 건 끝이야. 요걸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누가복음 9장에는 기도하실 때에 변화가 되더라. 이 말씀을 하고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이 모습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천국의 모형을 보여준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그래서 옷이 하얗게 빛나고 세상에 어떤 사람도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글로 쓰니까 그렇지, 글로 그렇게 써놔서 그렇지 사람으로는 안 된다는 거지. 희게 할 수가 없다는 거. 영원한 나라를 보여준 것입니다. 영원한 세상 천국을 보여주는 그 첫 번째 모습. 나중에 이해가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제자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을 나누는데 굉장히 놀라운 장면을 보는 거야. 그러면 이들이 뭐야? 모세는 뭘까? 율법의 아버지야.
유대 관점에서 너희가 그렇게 잘 아는 모세. 그럼 엘리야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엘리야는 뭘까? 엘리야는 성령입니다. 성령의 사람. 모세는 율법의 아버지, 엘리야는 성령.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봐서 아, 모세가 가나안에 못 들어갔으니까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논리는 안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란 신적 존재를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아주 눈여겨볼 때 본질은 기도하실 때 변화됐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도 새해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항상 그렇지만 기도해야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갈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자기 십자가는 지기 싫어해. 여러분, 올해는 자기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말이죠. 어떤 고난이 와도 기도다. 기도. 세상을 살아갈 때는 무슨 힘으로 살 것인가 기도 없이 못 살아간다. 믿는 자가 기도 없이 어떻게 살아가? 그래서 누구나 똑같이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어려움을 경험하지만 고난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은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받기 위해서는 기도가 유일한 것이다. 아멘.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 예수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줘요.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항상 베드로는 등장해. 기도할 때 돌 던질 만한 곳에 있다가 와보니까 베드로가 자. 그 밤이 언제 어떤 밤이야? 예수님이 잡히는 밤이야. 이런 환경을 모르고 제자들은 자, 두 번째 와도 또 잠이 떨어져 있어. 마음은 원이지만 너희가 육신이 약하구나. 그렇게 하잖아. 너희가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겠느냐. 이 말씀하라고 유다에게 잡혀가 가. 여러분. 그래서 7절에 말이죠. 7절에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어떻게 하라?
들으라.
들으라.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고 올라올 때도 이 말을 했어요, 안 했어?
그랬어요.
구름 속. 그럼 구름이 덮었다는 건 무슨 뜻일까? 구름이 덮었다는 건
성령이 임했다는 뜻.
박수. 성령이 그들에게 역사한 상태. 구름이 덮었다. 그걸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할 때? 기도할 때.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영광을 보기에 지금도 기도 없이는 그런 영광의 자리에 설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예를 보니까 우리는 10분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오후 예배는. 근데 10분 기도보다 5분을 더 늘려야 되겠더라고. 요즘 기도해 보니까 2월부터는 한 명씩 나와서 종합기도하고 마무리 한 명씩 나와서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입술을 열어 기도하라는 거야. 그게 무슨 기도가 되든지 하셔야만이 기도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걸 20분 기도하라 하면 2시간 가는 느낌이야. 말을 열어서 기도하려면 그 기도를 해봐야 된다니까요. 오죽하면 뭐 방언 받지 못한 목사님 내가 설명드렸잖아. 집사님은 방언 받아가지고 새벽 4시 반까지 기도하는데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주소를 다 외워도 안 되더래. 내가 아는 사람 이름 다 불러도 1시간 안에 끝났더래. 그래가지고 오산리 기도원에 올라가서 6일째까지 아무 역사가 없더라는 거 아니야. 하나님 나 방언을 받아가 가야 되겠습니다. 7일째 방언이 터져가지고 몸부림치고 버스에서도 잊어먹을까봐 계속 기도하고 왔대. 그게 실제 간증이야. 제가 아는 한정훈 목사님. 새벽기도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고, 아 그렇구나. 인력으로 하는 기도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책을 보니까 고구마 전도 김기동 집사님이라고 하고 지금 목사님인데 그분이 초창기에 은혜 받고 가슴이 뜨고 전도를 하기 싶었는데 기도할 줄 몰랐대요. 기도할 줄 몰라고 배운 것이 없지 마음은 뜨겁기만 한 거야. 기도할 줄 모르고 마음은 뜨겁고, 그래서 예수를 믿으려고 전도하는지 전도받은 사람이 자신을 위해 기도 좀 해달라 하더래. 그래서 김기동 집사님이 어떻게 주여 주여 나중엔 주여가 주여 주여 이러고 끝났대. 그래도 전도가 되더래. 주여 하다가 <laughs> 말을 못 꺼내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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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시간 가보니까 시간은 많이 갔는데 주여밖에 안 했더래. 그래 지금 목사님이 됐는데 그래도 그 사람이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더라. 그런 그 성령의 역사하면 예수를 주여 주여 해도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렇게 했어. 그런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뭐 우리가 1월 달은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는데 한 5분 더 늘려서 자기 기도 시간을 만들어야 돼. 아시겠죠? 왜 이렇게 억지로도 기도를 시키느냐 하는 이유가 뭐냐? 기도하면 내가 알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줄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어떤 힘보다 이 땅을 아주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합독. 하나님의 영광의 장소에 항상 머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 여기가 좋다고 했어요, 안 했어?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지사 하나님 주님 하나님 모세를 하나님 엘리야를 위해서 여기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보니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지. 그러나 합독, 그러나 산에서 내려와야 한다. 육체로 살아가야 할 곳은 이 땅이기 때문에. 그 황홀한, 여러분, 이게 너희가 산에서 내려올 때 저희가 예수께서 경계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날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저희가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그때 제자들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는 산에서 그 제자들도, 그래서 우리도 기도하고 천국을 보여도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산 아래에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보여준 천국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 기도하지 않고는 못 산다. 아멘. 그래서 그 힘으로 살아가야 할 장소가 산 아래야. 산 아래이기 때문에 늘 산 위의 영광을 가지고 있어야만 영원한 그곳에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살아야 하고 그곳에서 우리는 부딪혀야 하고 그곳에서 오늘도 몸부림쳐야 해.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 산 위에 체험했던 그 은혜, 체험했던 그 천국, 하얀 나라, 죄 없는 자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특권이야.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주여만 해도 성령은 역사하더라. 근데 입술이 열리면 방언이 터지고 주여 내가 믿는데 지금 말이 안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벙어리가 된 자가 누구지? 샤가라야. 무슨 힘으로 이 땅을 살겠는가? 결론하겠습니다. 이 땅에 여러분이 각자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님이 십자가 지는 걸 내가 지키겠다 하니까 사탄이 되는 거야. 사탄아 물러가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따라올 수가 있느니라. 그 말씀을 한 것, 그 말씀의 엿새 후에 됩니다. 십자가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습니다. 십자가 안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아. 기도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그 힘으로 살 수 있게 됨을 믿을 수 있는 힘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영광과 능력을 체험했다면 이제 산 아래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합독합니다. 예수님은 내 변화산의 영광을 보여주었는가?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을 보여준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은 제자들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으로 그것은 영원한 나라를 보여준 것이다. 그렇다면 그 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는가? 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장소는 이 땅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떻게 무슨 힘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땅에 내려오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어요? 여기 본문 보세요. 본문 보시고 결론 냅니다. 자, 9장 17절 합독해 보겠습니다. 9장 17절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로 떨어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고 나머지 제자 산 아래 있어. 그러니까 이들은 못 본 거야. 산 아래 있는데 뭐 들린 자를 데리고 와?
여기서부터 영적 세계가 시작돼요. 그전엔 귀신 이야기 안 해. 그 전까지는 귀신 이야기 안 해요. 보여주는 거야. 육의 눈에 보여주다가 이제부터는 귀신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세상, 영적 세상을 이야기하는데 귀신 들린 자를 어떤 아버지가 데려와서 제자들에게 이거 좀 고쳐주세요, 쫓아주세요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러분 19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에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지금 벌써 한참 있었어 제자들하고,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합독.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의 아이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시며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합독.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이제 8장까지는 육에 누이는 게 보이는 것만 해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는 산에서 내려오니까 영적 이야기만 하는 건데 앞으로는 영적 귀신 이야기, 영혼의 문제. 그래서 정리가, 자, 합독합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비밀을 알게 한 것이다. 기도할 때 천국이 열려진 것이다. 그곳에 영원한 나라이며 죄를 자복하는 자만이 그 나라를 소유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후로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기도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